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개발사 릴리모 게임즈의 공동 소유주이자 라스트 스탠드 미디어의 사장인 콜린 모리어티에 따르면 소니는 PS5 Pro 사양을 서드 파티 게시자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시크레이드 심볼즈 최신 에피소드에서 3명의 호스트는 최근 게임 뉴스에 대해 논의하면서 PS5 프로가 올해 출시될 것이라고 추측하는 분석가들과 접촉했습니다. 콜린은 중간 규모의 서드 파티 출판사에서 일하는 한 사람이 PS5 프로의 데모를 받았다고 구체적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퍼스트 파티와 서드 파티가 목표로 하는 사양을 얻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인 인사이더 게이밍의 톰 핸더슨은 이전에 PS5 프로가 올해 3분기에 출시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모든 이전 소니 프로 모델 콘솔의 출시 패턴에 따라 PS5 프로는 9월과 10월 사이에 공식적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스크 드라이브가 없는 PS5 프로 디지털 버전의 가격이 $500가 될 것이라는 최근 소문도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 PS5 디지털 버전의 preload가 오픈되었습니다. 총 다운로드 크기는 약 147GB입니다. 게임은 2월 29일에 잠금 해제됩니다. 출시 후 즉시 경험하고 싶은 플레이어는 지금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에서 플레이어는 미지의 여행을 계속하게 됩니다. 클로드 일행은 마왕도시 미드가를 떠나 운명의 벽을 넘어 미지의 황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광활한 세계에서 초코보를 타고 초원을 달리고 탐험 포인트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새로운 이야기를 펼쳐보세요. 대부분의 플레이어가 틈새의 땅에서 수백 시간 이상 모험을 했으며 일부는 심지어 수백 레벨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많은 사람들은 DLC 황금 나무의 그림자가 이후에는 충분히 어렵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야자키 히데타카에 따르면 DLC는 세키로의 독립적인 업그레이드 시스템을 차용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페미시와의 인터뷰에서 미야자키는 일반적인 룬 기반 업그레이드 시스템 외에도 DLC 영역의 플레이어는 세키로와 유사한 공격력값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이 능력치를 통해 플레이어는 기존의 다른 능력치에 더해 더 높은 피해를 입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미야자키는 보스를 만나기 전에 플레이어가 기본 게임에서 탐색하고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자유의 느낌을 DLC에 복제하기 위해 시스템이 추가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플레이어들이 고레벨 영역에서도 쉽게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가 풀 레벨이 되어도 DLC의 콘텐츠를 쉽고 빠르게 클리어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DLC 세계의 몬스터들의 난이도가 새로운 수준으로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시스템이 세키로와 동일하다면 플레이어는 보스를 물리침으로써 이 값을 높이는 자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플레이어가 단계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도 하지만 분명히 많은 소울 플레이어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같은 인터뷰에서 미야자키 히데타카는 DLC가 완전히 독립적이며 이를 경험하려면 별 부수는 라단 과피의 군주 모그를 물리치기만 하면 되며 DLC 콘텐츠는 메인 게임의 메인 플롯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